안녕하세요, 컴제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i seven 구천칠백 케이 정품 씨피유와 조텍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에이엠피를 장착한 배틀그라운드 풀옵 gaming 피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백만 원 이내에 overclock gaming 피씨를 완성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사양입니다. 씨피유는 인텔 i seven 구천칠백 케이 정품 씨피유를 사용했습니다. 게임 용도로 성능이 가장 좋고 안정적인 gaming 씨피유로 동작 속도와 안정성이 좋아서 디자인 업무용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무엇보다 게임 성능이 탁월해서 안정적인 gaming 피씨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씨피유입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제트 삼구공 팬텀 게이밍 아이티엑스 에이씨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게임 용도로 씨피유 오버와 램 오버가 잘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요. 아이티엑스 케이스형 메인보드지만 전원부 방열판이 매우 좋고 메모리 컨트롤러 성능도 좋기 때문에 오버가 잘 되는 보드입니다. 씨피유는 사 점 칠 기가헤르츠로 오버 세팅하고 램은 사천 메가헤르츠로 오버클럭 세팅해드렸습니다. 굉장히 작은 보드지만 gaming 기능이 매우 우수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i seven 구천칠백 케이 overclock 피씨용 보드로 선택하는 보드입니다. 전원부 방열판 성능 최상품이고요. 엠 닷 투 에스에스디 방열판도 좋은 제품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램은 지스킬 디디알포 이삼사공공 씨엘 십사 플레어 X 팔 기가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고수율 메모리로 디자인적인 장점은 없지만 오버클럭이 잘 되는 램입니다. 사천 메가헤르츠로 손쉽게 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i seven 구천칠백 케이와 결합해서 최대치의 프레임을 뽑아내기에 좋은 메모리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 에이엠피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를 사용했습니다. 모든 고사양 게임이 풀옵션으로 돌아가는 그래픽카드로 가격이 싸지만 품질이 좋은 편에 속하는 제품입니다. 꾸준히 가격이 다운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정말 가성비 좋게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영상 후반에 나오는 쓰리디마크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픽 최고온도 칠십 도로 나쁘지 않은 수준을 보여줍니다. 갤럭시에 비해 좀 더 높은 온도지만 가격면에서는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입니다. 그래픽카드 온도의 경우 육십칠 도 이하로 유지하시는 게 여유로운 온도이긴 하지만 칠십 도라고 해서 높은 온도가 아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에스에스디는 삼성구칠공 에보 오백 기가를 사용했습니다. 에스에스디 데이터 전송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게임 도중 중요한 순간에 렉이 안 걸리게끔 해주는 데 도움이 되고 데이터 이동 작업에도 큰 도움이 되는 에스에스디입니다. 하드는 시게이트 이 테라로 장착했습니다. 일반적인 가정용으로 이 테라 정도의 용량이면 아주 넉넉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파워는 시소닉 지엑스 칠오공 골드를 사용했습니다. 오버클럭까지 하는 피씨라 소비 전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높은 소비 전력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안정적인 파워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장고장 없이 오래 쓸만한 피씨 부품을 찾으신다면 우선 파워와 메인보드에 투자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시소닉 지엑스 칠오공 골드 정도의 파워면 데스크탑용 파워로는 최상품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씨피유 쿨러는 에너맥스 리큐맥스 삼 세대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이번에 처음 사용해본 쿨러인데요. 워터펌프 디자인이 커스텀 수냉 펌프처럼 예쁘게 잘 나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쏙 드는 제품입니다. 수냉의 성능이나 가성비 면으로는 평범한 축에 속하고요. 디자인 쪽에서는 추천드릴 만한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케이스는 콕스 에이식스 울트라 메쉬 케이스를 사용했습니다. 통풍 성능이 매우 우수한 케이스로 이백사십 밀리미터 수냉 장착할 라이젠 피씨나 인텔 피씨에 강추하는 케이스입니다. 전면에 이백 밀리미터 케이스 팬 두 개로 대량의 공기를 흡입할 수 있고 상단에 고성능 라디팬 부착으로 공기 흐름이 아주 좋은 상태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내부 부품 쿨링에 효과적인 케이스입니다. 에너맥스 수냉 쿨러 펌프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개인적으로 주렁주렁 달려있는 것보다는 이런 심플한 디자인이 더 깔끔하고 멋있다고 생각됩니다. 조텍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에이엠피 게이밍 작동 모습입니다. 선정리부터 조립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드라이버 설치 후 잘 작동하는지 확인했고요. 쓰리디마크 파스 테스트로 정상 작동 여부 확인했습니다. 그래픽 스코어 이만 육천이백 점, 씨피유 스코어 만 구천 점으로 아주 좋은 수치로 잘 나와주었고요. 그래픽 최대 온도 칠십 도, 씨피유 최고 온도는 육십오 도로 매우 안정적으로 잘 뽑습니다. 이상으로 i seven 구천칠백 케이 정품 씨피유와 조텍 알티엑스 이공칠공 슈퍼 에이엠피를 장착한 배틀그라운드 풀옵 게이밍 피씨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만 원 이내에 짱짱한 오버클럭 gaming 피씨를 완성하고 싶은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전체 구성 알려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